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언약 백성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부르심의 이유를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현장을 정복하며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승리하는 길로 인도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여호수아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길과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과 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축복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9장 3절부터 15절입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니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 오려고 떠나던 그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서 9장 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시궁창에서 핀 꽃이라는 제목인데요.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가나안을 정복하는지 그 내용을 말해주고 있는 말씀들이죠. 우리에게도 우리의 약속하신 현장을 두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넜을 때 가나안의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서 9장 1절부터 2절에 보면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패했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나름대로 조금 빛을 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기도 했던 것처럼 그들도 힘을 다하면 이스라엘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연합하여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기로 결심했죠. 이웃 나라가 자신들의 나라를 공격하라고 하면 힘을 다하여 싸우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방향이 틀렸죠. 하나님 밖에 자신들은 강하였기 때문에 결국 그 강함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항하다가 결국 망하게 됩니다. 그 힘이 세상에서는 큰 역할을 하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되죠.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고 믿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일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노력은 구원을 얻는 노력이 되지 못하죠. 그들의 수고의 방향이 물 떠난 물고기의 퍼덕임과 같습니다. 방향이 잘못되어 있죠. 그들은 힘을 얻기도 하지만 그 작은 힘의 위안을 얻고 또 싸울 만하다, 살아볼 만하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밖에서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들이 의지했던 작은 힘은 곧 무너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에 살던 사람들이 보았던 힘은 빛이 아니라 어둠이었고 생명이 아니라 죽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로 가나안의 다른 민족과 달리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화친하기를 원했습니다. 여호수아서 9장 3절부터 4절에 나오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하기를 원하며 가나안 사람들과 화친하지 않는다는 정보를 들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꾀를 냈죠. 마치 가나안 사람이 아니라 아주 먼 지역의 사람들인 것처럼 변장한 겁니다. 이들은 실제로는 아이성에서 한 10km에서 15km 정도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종족들을 살려주지 않는다는 소문을 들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화친을 맺지 않기 때문에 자신들은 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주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짓으로라도 자신들의 지역을 숨기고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자 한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이런 기브온과 화친을 맺습니다. 모든 가정이 기브온은 참 열악했죠. 환경은 시궁창과 같았습니다. 헤어나올 수 없는 곳에서 몸부림치고 있던 모습이죠. 그런데 그들은 모든 환경이 시궁창 같았지만 가장 좋은 선택을 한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겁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하긴 했지만 최상의 법, 하나님의 사랑을 선택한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꾀를 내서 매복을 했다가 아이성 사람들을 속여서 이겼죠. 전쟁에서는 속이는 것은 거짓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화친을 맺는 것이 전쟁하는 것보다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거짓으로 누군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라면 비난받을 거짓말이라 할 필요가 없죠. 약한 자가 자신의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 꾀를 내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정당하게 비춰질 수 있죠. 그러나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 기브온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신 것이 분명합니다. 여리고성 전투에서 라합이 구원을 얻은 것처럼 이번 전쟁에서는 기브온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라합이 성경에서 여러 번 언급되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처럼 기브온 사람들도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올 때 이들도 거기에 돌아올 때 포함되죠. 그들은 기브온 사람들은 이후에 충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들이 다른 가나안 족속보다 약했는데 그들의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께 엎드린 간구를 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들의 약함은 오히려 그들이 옳은 방향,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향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선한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우리도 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은 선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세상과도 같은 가나안 사람들의 모습을 잠시 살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힘을 의지했고 또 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무조건 엎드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브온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구원하셨죠. 기브온 사람들에게는 완전히 빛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진멸하는 전쟁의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얼마나 알겠으며 그들이 믿음에 대해서 무엇을 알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그들의 간절한 간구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는 응답이 있습니다. 창조의 빛이 임합니다. 그들의 상황이 기브온 사람들처럼 완전히 시궁창보다 못한 환경이라도 여전히 그곳에서 꽃이 핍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빛이 임하죠. 기브온 사람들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습니다. 하물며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어찌 은혜를 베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이 약하다고요? 약하면 더욱 좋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려서 은혜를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탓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중심과 무릎을 꿇고 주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중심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히려 우리의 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우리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에 약속하신 가나안의 정복이 있게 하시고 약속하신 언약 성취의 길이 있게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합니다.